Ladies and gentlemen, let me introduce me.
자, 후보님 나가십니다.
정부가 적극 나서 일자리를 이어드리겠습니다. 다양한 주택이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데 주력하겠습니다. 저는 국민에만 충성한다는 신념으로 살아왔습니다. 선거에 나오는 사람은 누구나 국민들께 무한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. 검사가 그, 그 어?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?
거짓말 안 하고 살게 해주세요, 제발.
군사 쿠데타와 그 오일팔만 빼면 그야말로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한 주에 오십이 시간이 아니라 주 어? 백이십 시간 일해야 된다는 거예요.
통장 만들어 보신 적 있습니까?
아니, 저는 뭐 집이 없어서 만들어보진 못했습니다만은, 네.
집이 없으면 만들어야죠, 오히려.
얘 지금 뭐라는 거야? 작전이야 뭐야?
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언론 인터뷰에서 후쿠시마 원전 폭발이 없었고 방사능 유출도 안 됐다고 말해서 야당 안에서까지 비판이 나왔습니다.
어? 손발로 이런 노동으로 하는 그거는 이제 인도도 안 해. 저 아프리카나 이제 하는 것이고.